안녕하세요. 허락보다 용서가 쉬운 밀리터리 미니어처 매니아 쓰리엠입니다. 영화를 무척이나 좋아해서 거의 매주 주말 조조 영화를 보고 있다시피 하죠. 하지만 요즘 들어 매주 극장에 갈 만큼 볼만한 영화의 개봉이 줄어든 것이 참 아쉽습니다. 아마도 코로나로 인해 극장 관람객이 줄고 거기다 오티티를 타겟으로 한 영화의 제작이 늘어난 것이 그 큰 이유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화면이 크고 넓어도 극장 화면을 따라가진 못하죠. 특히 엠엑스관의 큰 화면과 높은 수준의 사운드는 정말 최고 수준이에요. 요즘같이 블록버스터가 잘 보이지 않는 시절에 아바타 후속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십삼 년 만이라고 하니 솔직히 저도 아바타 일 편을 본 지가 꽤 오래돼요. 영화의 내용만큼이나 쓰리디가 본격적으로 적용된 영화라서 주목을 받은 영화인데요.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쓰리디는 화면에 떠있는 자막뿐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실제로 세계관, 스토리 역시 탄탄한 편이었고 쓰리디 효과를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화면을 잘 구성해 당시에 꽤 성공한 흥행작이었습니다. 제 채널이 영화 채널은 아니지만 아바타에 대해서는 한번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네요. 영화야 워낙 유명하고 약간 손이 오그라든 이야기도 있고 하니 영화의 스토리 소개는 다른 자료를 찾아보시고요. 밀리터리 매니아 입장에서 보면 미래에 엄청난 기술이 발전했지만 광물을 채굴하고 일을 하는 시스템은 현대 피엠씨, 즉 민간 군사기업의 시스템을 그대로 옮겨놓은 부분이 여기저기 보여서 흥미롭습니다. 이 영향에서 영화 아바타의 설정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태양에서 사 점 삼칠 광년 떨어진 알파 센타우리에 있는 판도라 행성을 무대로 일어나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예요. 거리는 뭐 지구를 기준으로 하나 태양을 기준으로 하나 거리 사 점 삼칠 광년이라 뭐 재는 위치의 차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태양을 기준으로 하건 지구를 기준으로 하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참고로 태양과 지구 간의 거리는 팔 분 십오 광초인데요. 이걸 광년으로 계산해보면 일 점 오육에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지구랑 태양과의 거리 차이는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먼 거리를 이동하기 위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동면을 통해서 이동합니다. 물론 동면을 한다고 해도 광년의 거리를 이동하는 건다는 것은 현실성이 없죠. 왜냐하면 그 속도를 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며 그 속도를 내는 동안 지구 시간과의 불일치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어쨌건 인간은 꾸역꾸역 갑니다. 일단 갔다는 게 중요하지 아인슈타인의 현대물리학까지 계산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인간과 비슷하게 생긴 거대한 나비족이 살고 있는 행성인데 이게 또 묘하게도 지구와 구조가 비슷합니다. 물도 있고 대기도 있고 무엇보다 도착한 후에 인간들이 중력의 차이를 거의 못 느끼는 것을 보면 지구와 크기도 비슷한 걸로 보여요. 뭐 다 비슷하고 다른 거 없이 두면 너무 양심이 없어 보일 수도 있었던지 판도라 행성의 대기는 지구의 대기와 달라서 가스 마스크 없이는 인간이 생존할 수 없다. 이 정도의 차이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먼 곳까지 독성 대기가 있는 행성에 왜 가려고 하냐? 언옵티늄이라는 금속을 채굴하기 위해 간다는 것이 설정이에요. 이거 엄청 비싸답니다. 태양계에는 없고요. 영화에는 왜 비싼지도 안 나오죠. 그냥 비싼 겁니다. 여기저기 설정을 찾아보니까 이걸 사용하면 상온 핵융합이 가능해진다고 하는데 뭐 핵융합이야 시대의 천재들이 알아듣지도 못하는 공식 잔뜩 써놓고 엄청 돈 들여가면서 될지 말지를 고민하는 거니까 뭐 저도 설명은 어렵지만 일단 일억 도라고 뭐 상상도 안 되는 온도지만 무지막지하게 온도가 올라가야 되는 그런 건데 거기다가 원소 주기율표도 없는 금속이라면 원자력이 엄청 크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크면 핵분열이 일어나기 쉬워서 엄청 불안정하고 방사성을 가져서 피폭될 수도 있을 텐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해요. 뭐 이거 있으면 상온에서 핵융합이 된다고 하니 비쌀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왜 상온에서 핵융합이 되는지는 안 가르쳐줍니다. 뭐 가르쳐줘도 못 알아듣겠지만 하여간에 이런 광물을 채굴하기 위해서 기업이 이 판도라 행성으로 왔고 광물을 채굴해서 보내는 현장 소장이랑 엔지니어, 노동자들은 기본적으로 총 같은 거 안 쏘는 인원들이고 거기다 현장에는 문명을 가진 나비족이 있으니 당연히 그들의 적대 행위에 대비하기 위한 경호나 호송 같은 임무를 위한 인원들이 포함됩니다. 당연히 국가 간의 분쟁이 아니니까 군대는 아니고 피엠씨, 즉 민간 군사기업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여기서 딱 보면 영화 블러드 다이아몬드하고 환경이 비슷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시에라리온의 다이아몬드 광산을 차지하기 위해서 영국의 다국적 다이아몬드 회사가 남아프리카 전문 피엠씨 기업을 고용해서 문명화 수준이 떨어지는 현지 인원을 착취하고 무자비하게 살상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걸 언옵티늄을 다이아몬드, 나비족을 아프리카 원주민으로 치환하면 딱 그 그림 그대로 나옵니다. 특히 영화 후반부에 반군을 진압하기 위해서 엠아이 이십사 하인드 헬기를 사용해서 밀어붙이는 피엠씨와 아바타 마지막 부분에서 나비족을 공격하는 공격용 건쉽은 묘하게도 그 출연 시기까지도 닮아있어요. 밀리터리 입장에서 보기에는 광년 간의 여-, 거리를 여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기체계는 여전히 이십일 세기를 벗어나지 않은 그림을 보입니다.
어쩌면 그게 더 현실적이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는데요. 상온 핵융합이 가능해진 시대에 여전히 총은 물리적 에너지를 사용하는 탄을 사용하고 전투는 일부 기계화된 보행형 로봇이 있지만 여전히 사람이 탑승해서 인공지능이나 무인화 병기는 거의 안 보입니다. 거기다 판도라 행성은 엄청난 숲이 우거져 있고 항공이동은 대부분 헬기로 이루어져서 수송용 헬기와 공격용 헬기로 이루어진 타격부대, 그리고 수송용 헬기에서 뛰어내리는 전투원들과 그 배경을 이루는 울창한 숲, 마지막으로 결전을 위해서 위풍당당히 떠오르는 대규모 헬리콥터 부대는 영화 지옥의 묵시록에서 헬리본 부대의 출격과 엄청나게 닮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엄청나게 발전한 미래이지만 무기체계나 운용 철학은 월남전의 그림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을 알 수 있어요. 방어나 탐지 부분에서는 그리 크게 발전하지 못했지만 각각 개별 무기의 화력은 엄청나게 강해진 시점에서 베트남전의 무기체계를 배경으로 제국주의 지구인들이 원주민의 자원을 마음대로 착취하는 것에 대한 저항을 담은 이야기인 거죠. 극적인 몰입감을 위해서 베트남전과 유사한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운영이나 디자인이 촌스러운 건 절대 아닙니다. 나름 현대를 사는 우리의 눈에는 미, 너무 미량, 미래지향적이지 않으면서 충분히 멋있는 디자인을 해석해냈죠. 이 영화에서 주인공 기체를 뽑으라면 뭐니 뭐니 해도 스콜피온 헬기일 겁니다. 성간 이동이나 착륙의 발키리 셔틀이나 성간 우주선이 등장하긴 하지만 영화의 처음과 끝을 이어주는 것은 헬기들이고 드래곤 어절트쉽, 삼손, 스콜피온 헬기가 등장합니다. 드래곤 어절트쉽은 일단 크고 적재량이 많아서 기민한 이동을 보여주지는 못해요. 현재 씨에이치 사십칠 치누크 헬기 같은 걸 보여준 느낌이죠. 삼손과 스콜피온 헬기는 외관이 매우 비슷해요. 수송이 주 목적인 삼손 헬기의 경우는 탑승 공간이 있고 무장체계는 그리 막강하지 못하고, 공격이 주 목적인 스콜피온 헬기는 탑승 공간이 없는 대신에 무장 공간이 강력하게 자리 잡은 형태를 보여줍니다. 현대로 치면 유에이치 원 헬기와 에이에이치 원 헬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유에이치 원과 에이에이치 원은 서로 설계와 부품을 적지 않은 수준 공유하고 있고, 처음 수송 헬기로 만들어진 유에이치 원을 공격 헬기의 임무에 맞도록 일부 재설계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두 헬기의 위상이 비슷한 것 같지만 영화의 마지막까지 나비족 문양까지 그려놓고 원주민 편에서 스콜피온 헬기, 공격 헬기는 마지막까지 깊은 인상을 보입니다. 특히 제트 추진이나 반중력 등 미래 기술이 아니라 물리적인 로터 회전을 비행하는 것을 보면 의외로 높은 현실감과 메카닉에 대한 매력을 느낄 수 있죠. 물론 광년 간의 거리의 성간을 어떻게 이동할 것인지, 의식을 어떻게 동기화하는지 같은 어려운 과학적 현실에 대해서는 논외로 하고요.